그 육식토끼가 운영하는 곳 있잖아. 거길로 가. 잼민천국. 응. 아! 아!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아! 아! 아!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김치찌개 국물 흘렸어! 아! 아! 느낌이 뒤져버렸는데.
들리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지금 보니까 이십이 시간 동안 방송을 못 보셨더라고요.
네네. 안 끈 거예요. 못 끈 게 아니고. 갈 수 있었지만 사람들을 위해 안 갔다.
일단 바로 가보도록 하고, 저 뭐 한판 하고 저 버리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아, 제가 무슨, 저 그렇게 염치 없는 놈 아닙니다.
예?
와바니 여기 연막 하나만, 연막 하나만.
아,
벽 치지 말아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다단계인데.
연막, 연막, 연막!
어디? 아, sorry.
어떻게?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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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나이 나이 나 nice.
One enemy remaining.
뭐, <laughs> 뭐지? 다단계 나이스.
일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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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선.
오케이.
음, 먹으세요, 먹으세요.
오케이.
Nice.
와바님, 와바님이라 하니까 엠엠알이 낮아서 게임이 쉬운 것 같아요.
에이 간데?
이렇게.
어, 야. 어, 하나 있네. 아, 빠진 줄 알았는데.
thirty seconds left.
어, 다와바님, 도와줘요, 다와바! 도와줘요!
Spike down B.
나이스.
너무 좋았다.
Nice.
너무 좋았다. 응, 좋았다.
오케이, 다음에
아니, 어제는 분명 이렇게 게임이 쉽지 않았는데.
어, 어, 이거 하나만요, 그림님. 아까 왼쪽.
아, 어, 씨발, 아, 이걸 못 잡았네?
이면 하나?
Last standing.
하! 아이, 개새끼는, 씨발, 뭐, 에임이 왜 이래!
<laughs>
아, 라고 할 뻔.
예, 전판도 이랬음.
와바님, 라고 할 뻔.
아니 아니 잘 보세요. 제가 여기 언더를 대 이거 총 먹을라 했는데, 아,
어, 아, 아, 어그로가 끌렸네, 총에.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인정, 인정.
thirty seconds left. One enemy remaining.
헤븐 하나 잡. Nice.
어?
오?
어?
Attackers win.
What I do not fight us again.
아이 지지.
아니, 와바님이 이런 식으로 이기시는 거구나. 아, 네. <laughs> 꼴찌, 꼴찌. 오 등도 아니고, 예, 그 큰 걸로 보면 꼴찌. 예.
아니 왜 갑자기 엔트리를 이렇게 안 하세요? 요새 뭐 소바에 꽂히셨나?
굳이 엔트리를 해서 제가 들어가서 죽는 것보단 샷으로 따자.
예.
이런 마인드.
아, 약간 샷에는 자신이 있으시구나.
아, 지금 방금 봤잖아요. 애들 눈 마주치면 죽어요. 저 경쟁전에 메두사예요, 지금. 어, 깜짝이야! 어!
텔낚시, 텔낚시,
낚시고.
텔낚시 텔낚시 텔낚시.
텔낚시, 텔낚시. 우, 무조건. 아, 병신!
어!
어?
<laughs> 아이씨, 당신이 존나 지켜보고 있으니까 씨발 집중이 안 되네.
아.
뭐야 할지 존나 웃겨가지고 쏘기도 전에 웃어가지고 씨발.
<laughs> 아, 진짜 안 돼. 이러면. 야, 이 개새끼야, 뭐 하는 거야? 아니야, 걔 아니야, 걔 아니야.
Hunt.
어, 이러면 템포 뺏겨. 차라리 맺히면서 그냥 들어가. 어.
Hawk out!
엘보다, 엘보다.
엘보 질렀다.
어.
Hawk out! Blinded.
오, 그.
Nice! 좋았다.
형, 형, 솔직히 브리핑 어땠어, 스카이 형?
Gun here.
야무졌지?
딱히 야무진 건 없었지만 끄덕끄덕 해주는 모습이 좋았다.
We are strong because we are together.
하하하하하.
Don't forget.
<laughs>
캐리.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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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eking no no.
Take flight. Enemy.
어, 뜨겁네.
내 뿅 하나 더 가겠다.
어! 어! 어, 말렸다! 아, 말렸어요, 저 말렸어요! 저 말렸어요.
아, 제트 백십팔.
Hawk out! Blinded.
One enemy remaining.
Oh shit! Oh shit! Oh shit!
오!
Don't even try me.
나, 나 오퍼 줘줘, 오퍼 줘줘, 오퍼 줘, 오퍼 줘, 오퍼! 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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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팀원한테 말도 안 해놓고 개.
와, 팀원한테 말도 안 하고 그냥 욕 털어버리네.
아, 저 말했어요! 아, 이거 다, 아, 다시 보기 봐봐. 아, 진짜로. 아, 진짜. 아, 다시 보기 봐봐. 나, 나 오퍼 줘줘, 오퍼 줘줘, 오퍼 줘, 오퍼 줘, 오퍼! 와, 억울하네. 이거 사람 병신 하나 만들기 쉽구나, 진짜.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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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아, 저 씨.
Scanning ahead.
빨리 봐. 러시 러시 마.
Take flight.
못 밀 수도 있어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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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야, 여기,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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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튀게 하나 있어.
램프 하나 더, 램프 하나 더.
아, 아, 아.
램프에다 뒤에.
할 수 있다. 상대 오퍼 누구야?
야, 뭐, 야, 돈 짧네.
근데 상대 피닉스,
빼고 돈이 짧아.
야, 야, A 가면 돼, A 가면 돼, A 가면 돼.
상대 피닉스 왜 백 원이야?
이, 이거 다하바님 이거 연막 스틱만 해놓고 뒤봐주셈.
일단 A돌 찍혔고.
세팅했어. 들어가봐.
I am the hunter!
Time. Hawk out!
Revealing area. You're dead! Found them. Enemy down.
그래서
Nice! 좋았다.
Yeah? Reloading.
Shot down.
Satchel out.
Nice.
Deploying drone.
There.
무조건 B인데 이러면?
Scanning ahead.
B 조심.
아씨. 야, 삐롱들. 아.
저기 저 새끼 저기.
A 작업. A 작업. A 들어왔다. A planting.
Here.
Spike planted.
Good.
Nice. 이제 쌈 싸 먹으면 돼.
다바님 기다려.
와봐 형, 잠깐 기다려.
오케이, go go.
Nice.
가자, 가자, 가자. Nice. 너무 좋았다. 너무 좋았다.
A very good play.
아니, 제대로 한다더니 확실히 제대로 하네. 느낌 있네. 꼴찌는 안 하는구만 이제.
아, 맞죠?
어, 확실히 느낌 있구만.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아, 그리고 이거 아직 제 실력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예.
thirty seconds left.
까비. 이제.
Defenders win.
아.
대한민국 넘버원 브림스톤 바라이 가브시야. 아, 씨발!
와. 이십팔 세 독거노인 다와바 돌봄이에요? 쟨 또? 와.
<laughs>
<laughs> 여러 명 많네. <laughs>
Here. Enough.
아, nice.
Blocking sight.
Launching smoke.
아, 해, 씨발.
와! 이걸 점프 치면서 머리를 다 깠어? 와. 다바님 님이 carry하셔야 돼요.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개발 사십팔, 사십팔.
Hawk out. Hawk out. Blinded.
Last player standing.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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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One enemy remaining.
얘 필! 한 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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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진짜. 이겼다.
thirty seconds left.
좋아, 이게 좀.
우측 밑으로 점프. 우와!
수고요.
야, one two three 때 왜 나갔어? 수고요 한 게 저거였어?
우와.
Player standing.
와, 진짜. 다바님, 이게 첫 판에는 팀원이 좋은 줄 알았는데 이게 가면 갈수록 이게 쎄하다.
Piss off.
오!
Hawk out.
thirty seconds left.
Blinded.
One enemy remaining.
오! 어, 까비! 아, 다하바님. 아니, 이거 첫 번째는 진짜 팀원이 좋았는데 그 다음부터 애들이 마이크도 안 써, 이거. 다하바님 다 저격이잖아요, 이거.
아, 나는 왜 이렇게 저격이 많지?
다하바님 저격수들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예? 마이크 안 하는 거.
어, 에이, 다섯 다 찍혔다.
어? 아, 나 내 폭인 줄 알았어, 씨발.
할만하다.
넌 못 지나간다.
상대 이코.
<laughs> 나와, 이 개새끼야, 나와. 입구에서 나와.
아이고. 대머리 혹시 이거 바, 만약에 혹시 이거 이제 방종하면 하루 휴방 하시나요?
안 하죠.
이야, 역시 역시 포로서 드리머.
어, 휴방 따위 없지.
Satchel out.
죽여. 아! 아, 딜라 그래.
어?
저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나가니까 앞에 한 명이 있더라고요.
Found one.
어, 아주 개꿀 마시고. 뭐해, 얜.
마이사.
Spike down B.
아, 버키야. 아니, 소바로 버키를 왜 들지? 아, 궁 박아버려! 궁 박아버려! <laughs>
thirty seconds left.
자결했다. 얘 버키야. 다가가면 죽어. 다가가면 죽어.
나와 이 슈밥 새끼야.
ten seconds left.
<laughs>
야, 일로와. 왼쪽만 봐. 왼쪽만 봐. 가지마. 나 에, 거리 벌려, 거리 벌려. 왼쪽, 왼쪽만 봐, 왼쪽만 봐.
어, 좋았다.
Nice. 좋아. 예.
Satchel out. Satchel out.
와, 저지 개쓰레기. 와, 저지. 와, 저지 개쓰레기 총.
Last player standing.
다 와봐?
One enemy remaining.
어.
Spike down A.
야, 어디였어?
몰라, 못 봤어.
Attackers win.
까비요.